자, 요번에는 라인 메신저가 옛날 클레이튼, 핀시아랑 합체해가지고 카이아 이십오 년 공일 삼십일 일 현 상황 한번 공유드리고, 뭐 망했네, 성공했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현 상황 그냥 개인적인 의견 빨리 공유를 한번 드릴게요. 제가 알기로 이번에 라인 그 카이아 무슨 게임 이용자 수가 몇 명, 몇 명이죠? 백십만 명인가? 백십만 명? 오케이, 오케이. 백십만 명 찍었는데 이 백십만 명이 들어온 출처는 라인 메신저를 사용하다가 광고를 봤던, 어떻게 알던, 친구가 하라고 해서 했던, 그냥 라인에서 이 웹3 카이아 게임으로 들어온 사람들인 거고, 들어온 목적은 그냥 간단해요. 나 뭐 블록체인, 비트코인 투자 안 해. 근데 라인에 이게 있네? 가니까 한 삼천 원 준다고 하네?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시간에 이천 원 버는데 뭐 세 시간치 급여네? 하면서 했는데 어, 할만하네. 하다가 돈도 준다. 요 정도의 비율이 아마 대부분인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지금 백십만 명인데, 반면에 카이아의 가격은 지금 이백구십이 원이에요. 계엄령 터지기 직전에 오백삼십 원까지 갔고, 계엄령 터지고 나서도 사백 원대 횡보하다가 오히려 지금은 시세가 뭐 삼십 퍼센트 그냥 바닥에 머리 박은 건데, 이게 언제 가격에 영향이 올라오는 이벤트로 전환이 되느냐를 빠르게 한번 중간 회고를 <laughs> 해볼게요. 아, 이게 카이아 차트예요? 어, 나쁘지는 않네요. 나쁘네. <laughs> 그러면은 근데 이제 막 뭐, 뭐 백십만 명 어쩌라고 하면서 가격 왜 낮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저는 아직까지는 bullish한 입장이에요. 그래서 그 입장 좀 말해보자면은, 사실 지금 한 명당 유저를 몇 명, 얼마에 얻었냐는 저는 그렇게 크게 해, 중요하진 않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게 싸다고 돈을 더 투입할 수도 없는 거고, 이미 타겟된 숫자는 있을 거고 한 상황인 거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백만 명이 그냥 항상 사람한테 상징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백만 명을 뚫냐 안 뚫냐, 뚫는다면 그 다음에 결국에 이게 영화 흥행하는 것처럼 막 올라가다가 멈출 텐데 그게 몇 명이 될까인 부분이거든요. 근데 일단 뭐 오백만 명이 되건 천만 명이 되건 간에 그 전에 무조건 등장해줘야 될 이벤트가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그 다음에 바이빗. 근데 바-, 바이낸스는 이제 뭐 업비트처럼 누구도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그나마 조금 시장에서 좀 움직이는 오케이엑스, 바이빗, 그 다음에 그 다음 티어가 뭐죠? 뭐 게이트, 비트겟 뭐 이런 애들이 있겠죠? 뭐 해시키? 근데 여기서 오케이엑스랑 바이빗이 무조건 움직여, 움직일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은 이번에 라인에서도 오케이엑스 원래 들어가고 그냥 공짜로 유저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종에 뭔가 있지 않으면 안 되는 저는 그런 딜이라고 보고 있어서 오케이엑스나 바이빗이 각각 두 팀 정도는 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최소. 그러면 여기서 백만 명을 찍었으면은 올릴 명분도 있어. 어? 저게 일본, 일본이랑 그리고 인도네시아랑 태국이랑 대만의 유저를 우리 거래소에 데려올 수 있다? 어, 이거면 좋지 하면서 저는 올릴 거라고 보거든요. 대신 그걸 올렸을 때 그 가격이 어떻게 펌핑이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높은 확률로 중국계 팀이 올라가겠죠?
뭐 아무것도 모르는 일본 팀이 뭐 열심히 빌딩한다고 올라갈 리도 저는 좀 없다고 보고, 그럼 중국계 팀이 올라가서 이제 뭐 입소문이 터질 거 아니에요. 거래소가 뭐 라인을 올렸다, 라인은 아무것도 유명하지 않고 마케팅도 졸라 못하니까 야 그래서 안 유명하대, 우리가 먼저 가자, 그렇게 들어온 팀들도 저는 막 뭐 오티씨를 사람들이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미 했겠죠? 지금 상황에 그 중국 애들이. 근데 중국 커뮤니티는 별로 없긴 해요. 그래서 저 거래소가 이- 올렸으니까 어? 라인에 가면은 야 거래소를 그나마 좀 갈 수 있나 보다, 우리 라인에다가 만들자 하려고 하는 애들이 배치 투에 또 들어오지 않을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대신에 배치 투는 배치 원에 이미 지금 배포된 게임들보다 마케팅 지원이 약할 거라서 결국에 또 거래소 가는 게 모든 팀들의 목표니까, 그러면 거래소를 가기 위한 숫자 지표를 만들기 위해서 또 돈을 투자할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자기 돈이 되겠죠. 자기 돈 써서 마케팅하고. 근데 이제 웹투에서 웹쓰리로 전환된 사람들이 거래 뭐 지불을 얼마나 뭐 해서 카이아 가격이 오를까는 단기적으로는 전 잘 모르긴 해요. 대신에 이제 게임사들이 거래소에 어필, 어필할 때 그 숫자가 쓰이긴 하겠죠. 아프리카랑 인도 유저들이 있는 톤에서는 얘네들이 돈을 안 쓰는데 아시아는 돈을 쓰는 것 같아. 여기 노다지 일지도 하는 순간 <laughs> 거래소도 오 그래? 그럼 우리가 좀 더 더 올려줄게 하면서 이 물레방아가 조금 돌아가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걸 보고 있어서 그 다음 이벤트는 지금 라인에 올라가 있는 게임 토큰이 거래소로 가고 그 다음에 그 퍼포먼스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그게 어떤 연계적인 이슈를 가져올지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요 정도, 요 정도 보겠습니다.